있었다.
응?
아이고.
여기 사람 있어.
아,
<laughs> 깜짝 놀랬다.
큰일 났네.
심지어 내린 애가 있었네, 나랑 같이. 여기, 여기는 아무도 못 봤니?
네, 걔는 못 봤는데?
응, 나 돌리느냐 못 봤지.
이미 총을 먹고 있던데? 이미 총 먹었더라고.
차가 어디로 갔어요?
파이팅! 안에 들어갔어. 태우러 갔을걸?
아, 나, 아,
그리고 나 내 칩은 뜯겼을 거야.
그래.
그래, 혹시 몰라도 여기 있어.
도로에 차 소리? 돌로 하나 가요?
이쪽으로?
음.
차?
네. 정확하게 글로 가는지는 잘 모르겠.
지나간다. 이거 보낼게.
네.
나라 여기 벡터 있어.
응,
이거 먹으면 돼. 음. 왜 혹시 그쪽에 차가 있을까?
허허, 여기 차 없습니다.
네. 아, 가방 있지.
응,
어, 그러면 이것도 챙겨. 여기 구탄 또 있다. 어, 부스스인데? 서브총 이거 쓰면 될 것 같아. 이거 한번 써봐. 부스스.
응.
브이에스에스라고.
사삭, 사삭.
음. 여기 전파 배낭 안에 있고,
맛있는 감자칩.
여기도 구탄 또 있다.
모래 폭풍이야. 어이, 모래 폭풍이야.
이거 이제 피 안 닳잖아.
이거 원래 피 달았어요?
음, 피 달았었어.
어, 몰랐네. <clears throat>
피 닳고 자기장 가방도 까였어.
오호.
차가 없는데 일단은 위쪽으로 가긴 해야 되네. 우리 이제 마라톤 할 거야.
기봉이 다리는 삼백 물짜리 다리.
저기 일단 율무 쪽으로 가고 있어.
응.
이쯤이면 빠졌지 않았을까?
어? 왜 저기서 총소리가 나는 거지?
야, 율무 여기 차 온다, 나 쪽으로.
음.
봤다.
가는 중, 가는 중.
차, 아, 아니야. 차 메인 도로 오다가 뒤로 빠졌어.
네, 여기 뒤에 확인했습니다.
음.
근데 우리 뒤에 있는 언덕에서 총소리 냈어요. 나 너무 무서워.
일단 차 봐, 차 보고 있어. 그쪽 아래쪽으로 해서 차 보고 있어.
예?
이거 형이니? 살렸다. 찾았다. 나 사 번으로 살리러 갈 거야. 차 찾아가지고 나 픽업해주면 돼.
사 번 못 가요. 삼 번에 사람이 있어.
왜? 어? 삼 번에 사람 있다고?
사... 으흠.
어떻게든 살리긴 해야 돼. 안 되면 돌아야지.
들어가야 되나?
어, 그러니까 차 있으면은 돌아서 하이드에서 가면 되니까.